기다려. 줄게. 기다려. 미유 기다려. 뒤로 가. 옳지. 엎드려. 옳지. 기다려. 미유 기다려. 미카 기다려. 미츠 기다려. 기다려. 먹어. 얘들아 기다려. 기다려. 음, 앉아. 옳지. 앉아야지. 미츠, 손. 옳지. 미카, 엎드려. 미카, 엎드려. 옳지. 미유, 뒤로 가세요. 앉아. 앉아. 옳지. 쯔, 엎드려. 엎드려. 옳지. 앉아. 옳지. 손. 옳지. 미카, 엎드려. 옳지. 미유, 엎드려봐. 연습해. 엎드려. 미유, 엎드려. 옳지. 이리 와, 미카. 미카. 이리 와. 옳지. 앉아. 옳지. 손. 옳지. 미카, 엎드려. 옳지. 앉아. 앉아. 옳지. 앉아. 앉아, 미츠. 앉아. 옳지.
미쯔 손. 옳지, 손. 옳지. 미카, 엎드려. 엎드려. 옳지. 미유, 뒤로 가봐. 옳지. 미유, 앉아. 앉아. 옳지. 미카, 앉아. 앉아. 옳지. 쯔, 손. 옳지. 엎드려. 엎드려. 옳지. 앉아. 옳지. 손. 손. 옳지. 미카, 엎드려. 엎드려. 옳지. 앉아. 미카, 앉아. 옳지. 미유, 미유, 뒤로 가. 옳지. 일어. 앉아. 옳지. 옳지.